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예슬 전문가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현재 주식장 분위기가 쉽지 않은 만큼 주말이라고 쉴 수가 없습니다. 월요일장을 대비해서 이번 주 나왔던 이슈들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우선 미장 분위기가 똑같이 이어져 오면서 금요일장에서도 강한 갭하락으로 장을 시작했었죠. 지금 반도체판이 심상치 않습니다. 랠리를 밀었던 AI 기대가 고평가 논란으로 뒤집히고 호재로 통하던 엔비디아의 GPU 26만 장 공급 뉴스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최첨단 칩은 미국에만 공급하겠다 발언으로 리스크가 전환됐습니다. 국내 반도체가 지수를 끌어올렸던 만큼 이 조합은 변동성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앞으로의 시장 대응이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승 재료가 흔들리는 지금 제주반도체가 왜 여전히 기회를 만들 수 있는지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챙겨야 하는지 대응 전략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우선 다른 반도체 종목들은 하락하더라도 제주반도체는 오히려 수급이 집중될 수 있는 핵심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 키워드는 세 가지인데요. 엣지 AI 확대와 삼성전자의 횡보, 그리고 제주반도체 저전력 메모리 자리입니다. 제주반도체는 저전력 메모리 기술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죠. 저전력 메모리는 모바일, IoT, 웨어러블 같은 배터리 기기에 맞춘 제품군이라 같은 연산을 하면서도 전력을 덜 쓰는 게 핵심입니다. 낮은 동작 전압과 대기 전력을 크게 줄이고 필요할 때는 빠른 웨이크업으로 즉시 동작해 사용자 체감 속도를 챙깁니다. 패키지는 소형으로 제공되어 기기 두께를 얇게 만들 수도 있죠. 이런 특성을 가진 메모리를 어디에 적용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네, 바로 엣지 AI 기술에 적용이 되는데요. 엣지 AI는 서버에 묻지 않고 기기 안에서 스스로 연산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개인정보가 밖으로 덜 새어나가고요. 지연이 짧아 체감 품질이 좋아집니다. 스마트폰, 웨어러블, TV는 물론 자동차처럼 실시간성이 중요한 영역에서 가치가 더 커집니다. 이 구조에서는 전력 효율과 발열 관리, 그리고 이를 받쳐주는 저전력 메모리가 승부를 가릅니다. 최근에 엣지 AI 산업의 횡보가 심상치 않습니다. 목요일 보도에 따르면 이재용 회장이 다음 주 밴스 회장과 만나 반도체 배터리 전장 협력을 집중 논의할 거라고 전해졌는데요. 자동차는 이제 움직이는 엣지 컴퓨터라고 부를 만큼 데이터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산업 변화를 삼성전자에서 빠르게 적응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최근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서 미국 엣지 AI 반도체 스타트업 아나플래시의 칩 생산을 수주하며 엣지 AI 영역을 키우는 신호가 나왔었습니다. 제주반도체 입장에서는 삼성전자 같은 글로벌 대기업에게 밥그릇을 뺏기는 게 아닌가 하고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삼성전자와의 파트너십 가능성도 열리는 부분입니다. 무엇보다 삼성전자가 최근 엣지 AI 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걸 보면 그 시장 전망이 얼마나 크고 탄탄한지 확인할 수 있죠.
또 엣지 AI가 아니더라도 다른 파이프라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최근 네이버가 피지컬 AI의 리더가 되기 위해 투자를 늘리겠다고 발표했는데요. 피지컬 AI는 로봇과 AI 기술을 결합한 기술이고 여기에는 저전력 메모리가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로봇의 핵심 과제가 최대한 가볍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행동 제약을 얼마나 줄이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이죠. 앞서 말씀드린 저전력 메모리는 발열과 전력 소모를 낮추고 초소형 패키지로 구현된다는 점에서 확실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가벼워지고 오래 버티고 덜 뜨거워지는 구성인 셈이죠. AI가 생활 전반으로 확산될수록 저전력 메모리 수요는 구조적 증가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먼저 탄력을 체감할 수 있는 게 제주반도체인데요. 기술 트렌드와 제품 특성이 맞물리기 때문에 흐름이 이어질수록 체감 속도는 더 빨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준을 잡아드리고 마무리할 텐데요. 평소에 2만 원 부근 지지선만 잘 지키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어제 폭락장에서 이 구간을 이탈하긴 했지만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잘 끌어올려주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숨 돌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장이 장초반 강세를 보였다가 무너지고 있지만 제주반도체는 어제 종가 부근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만약 다시 이 구간을 이탈하더라도 플랜 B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의 영향으로 반도체 섹터의 약세가 연출되고 있지만 얼마나 그 기간이 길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대비하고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급격한 주가 변동 시에는 제가 바로 대응 영상으로 준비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절대 패닉셀 분위기에 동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주반도체의 가치는 이 정도에 무너질 기업이 아니니까요. 오히려 새로운 산업 변화에 누구보다 선두에 올라갈 종목입니다. 앞으로는 변동성이 커질 시장이기 때문에 방심하면 놓칠 수가 있는데요. 꼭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 월요일장 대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